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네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로 이스라엘은 광야로 들어가서 세일산 지역을 중심으로 오랜 세월 동안 방황하였습니다. 38년의 기간이 끝나갈 때 하나님은 북으로 올라가라고 하심으로 드디어 광야 생활을 중단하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나 에돔을 통과하도록 허락해달라는 이스라엘의 요청을 거부함으로 이스라엘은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서 모압 광야길로 올라갑니다. 에돔과 모압, 암몬 지역을 우회하여 통과함으로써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에 그 길목을 가로막는 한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아모리 족속이 차지하고 있던 땅으로서 헤스본의 왕 시혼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먼저 사신을 보내어서 평화의 말로 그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스라엘이 오직 큰 길로만 통과하고 또 돈을 주고 양식과 물을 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세의 요청을 시혼 왕이 거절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헤스본의 왕 시혼이 광야로 나와서 아하스에서 이스라엘을 친 것입니다. 아하스는 아르논강 북동쪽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하나님은 시혼의 이런 행동에 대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시혼이 자기 고집대로 하는 것에 대하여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 않고 자신이 행한 그대로 그 결과를 맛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31절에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라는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혼과 맞서 싸워서 크게 승리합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남녀와 유아는 남기지 않고 전부 진멸시킵니다. 그리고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자신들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헤스본을 점령한 이 전쟁은 진멸 즉 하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전쟁으로서 거룩한 전쟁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 대해 36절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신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순종한 결과 처음으로 땅을 차지한 첫 승리자, 첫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요단 동편의 여러 성읍을 점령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암몬 자손의 땅은 가까이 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먼저 헤스본의 왕 시혼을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시혼에게 먼저 평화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지만 시혼은 모세의 요청을 거절함으로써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모세는 하나님이 시혼의 마음을 완강하고 완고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악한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원래 악했던 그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이와 같은 일을 만난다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내가 선의의 제안을 하고 사람들을 배려하며 화평한 관계를 가지려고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그것을 거절하고 도리어 대적하며 싸우려고 할 때에 우리는 마음이 쉽게 낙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도 정반대의 결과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어떤 일을 하십니까? 이 일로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로 하여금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일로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고 다른 결과들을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은 너무 억울하고 답답하며 반대 상황을 직면하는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동시에 이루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의도와 배려가 헛된 것으로 만들지 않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 때 정반대의 결과가 일어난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은 도리어 악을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들에게는 복을 주시는 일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기다리고 조금 더 참고 있으면 우리의 믿음의 순종에 대하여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을 오늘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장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스스로도 이 말씀으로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시혼의 악한 행위에 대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회개할 기회조차 주시지 않는다는 것에 우리도 그와 같은 자리에 서지 않을까 자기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기대한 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스스로 조급하거나 낙심한 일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조금 더 참음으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꼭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나 내일 본문에서 보게 되듯이 요단 동편에 있던 아모리 족속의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이스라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보았던 불순종은 사라지고 명령대로 순종함으로 그 땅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출애굽 1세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순종이 승리의 비결임을 보여주고 있으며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하나씩 성취되어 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새해에 정말 달라져야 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의심하고 걱정하며 주저주저 할 것이 아니라 먼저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그 결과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에 대해 일단 순종부터 해보는 습관을 가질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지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단 동편에 있던 땅들은 원래 하나님이 약속한 땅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순종에 대하여 하나님은 이 땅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생각지 못한 선물을 이스라엘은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기쁘고 신이 나겠습니까? 이런 선물을 받고자 한다면 순종이 가져오는 이 능력에 대해 다시 한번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확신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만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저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기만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순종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이 지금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순종하기를 기다리시는 것이 무엇인지 성령 하나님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새해에 놀라운 선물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하나씩 이루어 가시는 모습에 오늘도 저희들의 믿음이 더욱 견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며 내 생각으로 염려에만 빠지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서 자기 고집대로 하다가 도리어 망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출애굽의 새로운 세대의 순종을 통해 기대하지 않았던 땅을 선물로 받았던 것처럼 저희들도 순종하는 삶을 바로 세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과 선물을 풍성히 누리는 새해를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기대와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세밀하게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함나이다. 아멘.